안녕하세요. 생활 속 유용한 정보 희망지기입니다. 최근 은행 계좌를 새로 만들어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텐데요. 소득 증빙이 어렵고 거래 실적이 저조한 전업주부, 청년층, 고령층, 신규 창업자와 같은 분들은 계좌를 만들 때 통장 인출 금액 한도가 정해져 있고 이체 한도를 높이려면 복잡한 서류들을 제출해야 해 많은 불편을 겪습니다. 그런데 5월부터는 이러한 한도 계좌의 이체 한도와 출금 한도가 500만 원까지 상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ATM이나 창구에서 현금 입출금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오늘 내용 꼭 알아두셔야 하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여러분, 혹시 급하게 계좌이체를 해야 할 일이 있어 이체를 진행하려던 순간 1회 이체 한도가 30만 원이라 낭패를 봤던 적 없으신가요? 바로 한도 계좌에서 이체를 할 때 이런 경험이 있으셨을 텐데요. 한도 계좌란 대포통장 발생 등 금융사기를 막기 위해 출금 및 이체 금액을 영업점 창구는 100만 원, 온라인 ATM은 30만 원으로 제한해 놓은 계좌입니다. 이러한 한도 제한을 풀고 일반 계좌로 전환을 하려면 금융거래 목적 확인서와 재직증명서, 급여명세표, 소득금액 증명원, 고용계약서 등 지금 보시는 증빙서류들을 제출하고 은행의 정상계좌로 판단할 수 있는 일정 거래 실적을 충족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금융거래 한도 제한은 법적 근거도 없이 국민의 금융서비스 이용을 과도하게 제한하고 규제로 작용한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한도 해제를 위해서 필요한 증빙서류가 과도하게 요구되는 점, 최소 3개월에서 12개월의 거래 실적이 추가적으로 요구되는 점 등은 전업주부, 청년층, 고령층, 신규 창업자와 같이 소득 증빙이 어렵거나 거래 실적이 상대적으로 저조한 금융 취약계층은 불편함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전업주부인 A씨는 남편으로부터 생활비를 이체받아 생활해 오던 중 여유자금을 좀 관리해볼까 싶어 기존의 생활비 계좌 외에 신규 계좌를 개설했는데요. 신규로 개설한 이 계좌에서 50만 원을 이체하려고 하니 1회 이체 한도 30만 원에 걸려 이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은행에 문의도 했지만 전업주부라 본인의 소득 증빙도 불가하고 계좌 개설 목적도 불투명하다며 한도 해제는 어렵다는 답변만 듣게 되었습니다. 금융당국에 따르면 5월 달부터 한도 제한 계좌 출금 한도를 3배 가까이 확대한다고 하는데요. 현행 한도 계좌 적용 한도는 영업점 창구 100만 원, ATM 30만 원, 비대면 거래 30만 원이었는데 영업점 창구 한도가 기존 100만 원에서 300만 원으로 늘어나고 ATM 기기와 비대면 거래도 각각 100만 원으로 한도가 상향됩니다. 그래서 창구에 직접 가서 출금하거나 ATM 기기와 모바일 앱을 모두 활용하면 하루 한도는 최대 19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늘어나게 되는데요. 다만 일부 은행은 전산 구축 관련 문제로 5월 10일 내로 한도를 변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은행이 상반기 내로 한도계좌 이체와 출금 한도를 상향한다고 하니 평소에 은행 창구나 ATM에서 현금 출금이나 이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오늘 내용 참고하셨다가 불편함 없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에 변경되는 내용으로 이체와 출금 한도가 늘어나면 보이스피싱 등 금융사기와 관련해 피해가 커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는데요. 의심계좌 모니터링 등을 통해 피해가 늘지 않도록 노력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